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저희들 마음 정돈하고 저희의 마음을 옥토로 갈아주시며 성령님께서 이 자리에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주님의 입술도 성령님께서만 주장하여 주시어서 오늘 하나님께서 전하시고 싶으신 그 말씀을 온전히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아침에 어, 주일날 아침이면 좀 분주하죠. 여러분들도 다, 다 분주할 거예요. 뭐 애들 뭐 준비하고 뭐 특별히 드라이어도 더 해야 되고 뭐 해가지고 굉장히 분주하죠. 저는 더 분주합니다. 아, 시간이 있으면 여기 아홉 시 예배도 나오고 싶고 막 그러는데 오늘 아침에 준비를 하다가 보니까요, 우리 집에 개 있는 거 알죠? 개. 어, 믹스 그 한 네 살 반 된 개가 있는데 개가 나갔다가 들어오는데 조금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놔뒀어요. 근데 들어오겠다고 그래서 문을 열어준 주서 이제 발을 이렇게 물수건으로 닦아주는데 냄새가, 와, 어떻게 그런 냄새가 날까? 너무 힘들어서 지난주에도 걔가 어디 가서 똥을 묻히고 왔거든요. 그래서 샤워를 했는데 오늘 아침에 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 흙이 붙어 있는데 냄새가 끔찍한 거예요. 근데 저는 빨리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걔도 어떻게 해요? No choice. 그래서 걔를 끌고서 이제 샤워장에 가서 뭐 그냥 비누로 몇 번 하고 샤워를 시키고 그러고서는 드라이 이렇게 해주고서는 그리고 나오니까 시간이 늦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쩔쩔쩔쩔 매고서는 그리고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딱 설교한 노트를 안 갖고 나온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오피스에 가서 기억을 더듬으면서 대충만 이렇게 쓰고 그리고서 이제 오늘 여기 와서 딱 예배를 드리는데 본문이 잘못됐더라고요. 이게 오늘 에베소서 오 장인데 에베소서 육 장을 읽은 거예요. 아, 근데 그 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오를 친다고 그랬는데 육을 쳤나 봐요. 그래가지고 열심히들 준비했는데 저는 딴 걸 준비하고 그래서 그 중에 제가 잠깐만 어, 포커스 되는 것만 읽어드릴 테니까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전신갑주를 입어라가 아니라 세월을 아끼는 겁니다. 어, 세월을 아끼라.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라. 지혜로운 자가 되라. 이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제가 한, 한, 네 개, 다섯 개 읽어드릴게요. 십오 절부터 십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해봐라. 그리고 십오 절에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되 너희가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이게 본문 말씀입니다. 음, 근데 오늘 제가 왜 아침부터 이렇게 개 얘기를 하느냐. 우리는 항상 다 시간에 쫓기면서 살게 되어 있습니다. 시간이 뭐 넉넉해서 아우 나는 뭐 천천히 준비하고 뭐 느긋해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늦어져요. 우리는 항상 시간에 쫓기면서 살고 있고 우리는 시간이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일 년, 어, 삼백육십오 일, 하루 이십사 시간, 어, 완전히 리미티드 된 시간 속에서 우리의 삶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어, 이런 시간을 크로노스라고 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시간 뭐라 그러죠? 카이로스. 카이로스는 뭐냐면 이 크로노스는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물리적인 시간. 틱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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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벌써 일 분이 금방 갑니다. 여러분들 여름방학처럼 아, 이번 여름방학에는 내가 한국에 가서 먹고 싶은 거 실컷 먹고 뭐 누구도 만나고 뭐 한 잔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나는 유럽으로 여행을 가서 이렇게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이제 어, 선교 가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게 언제적 얘기예요? 벌써 지나갔어요. 우리는 참 이게 어떻게 생각하면 겁나는 세상에 사는 겁니다. 우리는 시간이 그냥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금방금방 갑니다. 이게 물리적인 우리가 시간을 정해놓고 하루 이십사 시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우리는 백 세까지 산다 뭐 이렇게 하고 우리는 시간을 딱 정해놓고 삽니다. 구십 세만 노인면은 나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죠. 어, 저도 어렸을 때가 있고 티네이저도 있었고 대학 시절도 있었어요. 뭐 지금 이렇게 해서 금방 육십 세가 된 게 아니더라고요. 그런 물리적인 시간. 근데 카이로스는 하나님의 시간이에요. 특별한 의미가 부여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옛날에 한국에 뭐 그런 저기 뭐야 커머셜이 있었대요. 뭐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한다, 뭐 이런 광고가 있었다고 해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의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우리의 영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영원의 세계를 좌, 이렇게 좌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시간, 어, 제가 요번 주에 이제, 어, 우리 교인이, 이제 미국 교인이 하나, 음, 저기 뭐야, 하트 어택을 받아가지고서는 더블린 리버, 더블린 hospital에 갔다가 리버사이드로 가라 그래서 리버사이드로 왔는데 그 다음날 돌아가셨어요. 제 생각에 육십 대신 것 같아요. 남자분인데. 정말 야 어떻게 하트 어택 받았다고 그래서 막 기도하는데 그 다음 뉴스는 돌아가셨다. 장례식 절차입니다. 또 하나 소식을 받은 거는 이번 주 월요일 날 제가 옛날에 우리 감리교회 다닐 때 어, 우리 속회, 그러니까 cell, cell group, 속회 멤버예요. 그 멤버인데 그분이 어, 물론 암, 암으로 투병을 하셨습니다. 근데 돌아가셨다고. 아, 근데 참 이렇게 그런 소리 들으면은 허무한 것 같죠. 이게 남의 일 같이 들려요. 어, 벌써 어머 웬일이야. 제가 지난번 수, 어, 어디죠? 그 새벽 예배에도 그랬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이제 쫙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사람들이 있다. 세월이 십 년 지나면은 분명히 이 자리에 없을 사람도 있습니다. 이십 년 지나고 십 년, 이십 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몇 살 때요? 스무 살 때, 티네이저 때 엊그제 같죠? 저도 대학생활이 엊그제 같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지나면은 한 사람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영화에서 왜? 영화에서 그런 거 너무 잘하더라고요. 뭐 이렇게 하다가 막 한 사람이 쑥 없어지고 먼지처럼 이렇게 해서 없어지고 또 이쪽에서 막 없어지고 이러한 세상을 우리가 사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세월을 아끼라. 여기에 세월이라는 것은 이게 그 세월을 아끼라는 것은 이, 이렇게 영어로는 making the most of every opportunity. 너희가 기회 있는 대로, 기회 있는 대로 최대한으로 이용을 하라는 거예요. 이게 아끼라는 겁니다. 그 세월을 어떻게 아끼나? 우리는 어떨 때 보면은요, 저도 드라마 본다고 그랬잖아요. 우리 딸이 왔을 때 우리 딸도 거기에 빠져들어가지고 잘 아, 알아듣지도 않는데 그거를 새벽 세 시까지 봤다고 그랬잖아요.
어, 그래놓고 가면서 막 화를 냈다고 그랬잖아요. 막 왜 이거를 나한테 보라 그래가지고 나는 여기 이게 이렇게 하면은 끝나는 줄 알고 끝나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 궁금해가지고 그 스토리가 궁금해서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느냐 뭐 이러면서 갔거든요. 여러분 드라마 볼 때 여러분 좋아하는 쇼가 요즘 뭐예요? 요즘은 뭐, 뭐 먹는 거 얘기만 하면 먹는 거. 근데 저도 먹는 거 보면은 막 요, 요리하는데 오, 저거 저렇게 하는 거구나 뭐 이러면서 그거에 빠져듭니다. 아, 맛있겠다. 와, 저 게 좀 봐. 뭐 이러면서 그러다 보면은 한 시간 금방 없어집니다. 그럼 왜 내가 이러고 있지? 그러고서는 일어나면은 참 다행이에요. 어떤 때는 그냥 마냥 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서는 그 다음에 나한테 오는 그 증상은 뭐냐면 짜증이 나요. 내가 왜 시간을 이렇게 보냈나? 난 뭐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내가 목사니? 이런 음성이 자꾸 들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월이라는 게 눈 깜짝하면 여러분도 이십사 시간 주어졌고 저도 이십사 시간 주어졌어요. 그렇죠? 어, 어떤 사람은 빨리 뭐 천국에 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우리 손주처럼 빨리 가기도 하고 이렇지만은 이 시간은 다 공평하게 주어졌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것을 사느냐 이거예요. 이것을 어떻게 사느냐. 세월을 아끼라는 겁니다. 이게 세월을 아끼는 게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는 거예요. 세월을 아끼는 게. 어, 근데 그 다음에 참 기가 막히게 여러분, 여러분한테 하는 소리 같아요. 술 취하지 마라. 술 취하지 마라. 뭐 한국 사람 술 안 마시는 사람이 몇이나 됩니까? 목회자 빼놓고 maybe 스님들 빼놓고 뭐 모르겠어요. 뭐 거의 다 술 마시잖아요. 근데 술, 술 취하지 말라 그래요. 왜냐하면은 왜 술 취하지 말라 그랬나? 이는 방탕한 것이다. 그러니까 성령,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라. 술 취하는 건요, 내 자신을, 내 자신을 술한테 맡기는 겁니다. 왜? 힘드니까, 괴로우니까, 잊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핸들할 수가 없으니까 내가 아, 나 좀 잊고 싶어. 아, 이렇게 좀 이렇게 바쁜데 좀 릴렉스 하고 싶어. 술 한 잔 마시면 좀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술 한 잔을 마셔서 내 자신을 술한테 맡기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술 마시고 술 취하고 하는 행동이 여러분 아주 존경할 만한 할까요? 술 마시고 하는 행동은 실수투성입니다. 그 실수 때문에 우리가 인생이 바뀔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에 너를 맡기지 말라는 거예요. 어디다 맡겨요? 성령님한테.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 그렇게 하고 오늘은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마라. 우리, 우리한테 하시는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한테 시간을 어떻게 쓰시겠습니까? 시간을, 남는 시간. 여러분, 제가 이렇게 손주들하고 시간 보내는 걸 참 좋아해요. 왜냐하면은 이게 지나면은 아이들이 추억이 남아야 되잖아요. 추억이. 그 추억을 만들어주고 싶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들한테 저는 가끔 가다가 무슨 소리를 듣습니다. 아, 초콜릿 주지 마, 캔디 주지 마. 근데 저는 그거를 항상 사요. 사가지고서는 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주고, 어, 뭐 잘하면 뭐 이렇게 하고, 먹이지 말라는 거를 저는 뒤에 가서 막 먹이고, 이러면서 아이들하고 좋은 시간 갖고, 이런 게 추억을 만들어주고 싶어서. 저는 언젠가 걔네 곁을 떠나잖아요. 그럼 걔네들 마음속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 할머니 할아버지는 내가 뭐라 그러면 항상 기도해 주셨어. 그저 배 아프다 그러면 기도해달라고 옵니다. 그러면 옛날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뭐, 뭐, 뭐 뭐라 그러죠? 뭐 쎄쎄쎄 하면서 뭐 내 손은 약손하고 그것도 효과 있어요. 그런데 우리 애들한테는 손 대주고 머리 아프다 그러면 머리에 손 얹고 배 아프다 그러면 배에 손 얹고 그렇게 기도하면 다 나아요, 정말. 어, 그러니까 그런 추억을 만들어줘요. 여러분 부모님한테 아니면은 어, 자식들한테 어떤 추억을 남기고 싶어요? 시간은 짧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아이, 나중에 내일, 다음 주에, 다음 달에, 내년에 이런 시간이 없다는 거죠. 우리는 리미티드 된 요 시간은 요 시간뿐이 없습니다. 이 시간을 잘 활용을 안 하면은 우리는 완전히 쓰러질 때도 있습니다. 그 순간적인 시간에 여러분이 실수를 한다면은 여러분의 삶은 you'll get miserable. 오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한테 왜 이런, 이런 크로노스 시간을 준 줄 아니? 카이로스 시간을 갖기 위해서. 우리한테 리미티드 된 이 시간 많은 것 같죠? 여러분, vacation이 다음 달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지? 어머, 예를 들어서 결혼 날짜, 어, 결혼 날짜가 뭐 언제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시간 정말 안 갑니다. 데이트하는데, 주말에 데이트하는데 정말 안 가요. 하지만 그 모든 시간을 하나님이 너한테 카이로스라는 시간을 주고 싶어. 영원한 시간, 정말 의미 있는 시간, 내가 요 리미티드 시간이 아니라 이거 지나가 버리는 것이 아니라 난, 나는 너한테 영원한 세계를 허락해주고 싶어 하고서는 우리한테 틈틈이 하나님은 영원한 시간을 주려고 애를 쓰시는 거예요. 염려 걱정 염려하지 마라. 다 내게 맡겨. 어, 그런 염려 가지고 시간 허비하지 말라는 겁니다. 나는 너한테 영혼을 주고 싶어. 우리는 이 시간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자, 나는 구원을 받았다고 칩시다. 나는 구원을 받았어요. 우리는 영원한 카이로스를 받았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크로노스라는 시간은 자꾸 가지만 우리는 영원의 시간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왜 우리를 이렇게 계속해서 이곳에 살면서 돈도 벌게 해주시고 학위도 받게 해주시고 친구도 사귀게 해주시고 여기저기 이러한 환경을 왜 허락해 주시나? 목적이 있습니다. 너는 너만 영원한 시간을 갖는 게 아니라 너의 친구들, 너의 식구들 봐봐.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안 믿으면 그 사람들은 끝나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 이거 얼마나 처절합니까? 여러분의 부모님, 여러분의 자식, 아직 뭐, 어, 자식들, 친구, 가장 친한 친구, 여러분의 형제, 자매, 그 사람들이 이 여기에서 끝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기가 막힌 겁니다. 한국의 장례식 가면 저는 어떤 때는 뭐 그냥 엄청 뭐 아이고 아이고 하고서는 난리가 나는 장례식에 그거를 어, 본 때도 있습니다. 왜? 끝이니까. 우리는 우리는 카이로스 시간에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특별한, 지금 이 시간이 특별한 의미가 부여되는 시간입니다. 왜? 하나님하고 연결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이렇게 여기 foolish라고 그러니까 foolish한 사람 되지 마라. 아무리 세상적으로 똑똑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똑똑한 사람 있죠? 누구나 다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제가 고등학교, 중고등, 고등학교 때 특히 중학교 때는 뭐 별로였어요. 고등학교 때 공부를 정말 잘했어요. 저. 어, 정말로 전국에서 일 등 아니면 이 등 항상 뭐 내려가봤자 뭐 십 등 미만으로 내려가 본 적이 없습니다. 그 전 저기에서. 어, 그 뭐 대학도 뭐 잘 들어갔어요. 그런데 저희 어머니가 나중에 하시는 말씀이 너는 똑똑한 줄 알았더니 똑똑하지 못하다. 저는 공부에만 막 이렇게 똑똑했죠. 근데 세상살이 이렇게 살아가는 거는 저희 부모님이 보시기에는 참 좀 미흡했나 봐요. 어, 그냥 한 가지만 알고 뭐 이렇고 단순하고 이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 여러분을 바라보실 때, 너는 참 똑똑하구나. 너는 참 지혜롭구나.
그런 말씀을 들을 수 있을까요? 나의 삶에서 내가 생각하는 나의 미래를 꾸미고 이루는 모든 것 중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러분한테 말씀하실 때, 와, 너는 정말 똑똑하고 지혜롭고 정말 너는 내가 흡족하다는 그런 말씀을 들을 수 있을까요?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세상적으로는 똑똑할지 모릅니다. 세상적으로는 저 사람은 손해도 안 봐. 뭐 투자하면 뭐 이렇게 돼. 세상적으로는 뭐 다 잘 돼. 하지만 하나님 눈에 우리의 삶이 정말로 너는 지혜로운 자이다. 너는 정말 foolish하지가 않구나. 이런 말씀을 들을 수가 있을까 한번 우리는 살아가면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저도, 저도 그런 말 듣기에는 너무도 부족합니다. 어, 너무도 부족하지만은 그거를 근심 염려 이런 거 안 하고 살아요. 저는 지나간 거는 참 잘 잊어버려요. 딱 그냥 잊어버립니다. 내가 실수한 거 어떻게 할 수 없지. 그리고 거기는 그냥 딱 끝냅니다. 그리고 앞을 바라봐요. 저는 그거가 제가 생각해도 제가 신통해요. 막 뒤에서 아우 내가 그랬으면 좋았잖아. 괜히 그럴 걸 뭐 이렇게 하고 후회하는 거 절대 안 합니다. 왜? 그게 얼마나 내 삶을 좀먹어 들어가는지 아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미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요, 요 크로노스 요 시간, 요 시간이 허비하지 않고 이 시간에 정말 엄청난, 엄청난 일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주님을 얘기한다든가, 기도를 해준다든가, 아니면은 정말 뭐 그렇지 않아도 찬양을 한다든가, 하나님을, 그러니까 우리가 너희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어떻게 쉬지 않고 기도해요? 말도 안 되죠. 잠도 자야죠. 뭐, 뭐 밥도 먹어야지. 어떻게 쉬지 않고 기도를 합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무리하게 요구 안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너가 항상 주님하고 관계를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관계. 저는 참 그게 너무 좋아요. 그냥 뭐 내가 뭐를 하더라도, 뭐 친구들이랑 놀더라도, 어, 이렇게 하더라도 하나님하고 누구를 만나러 가면 하나님 저 누구 만나요. 좋은 시간 갖게 해주세요. 우리 대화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저 이렇게 하는데 이런 계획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올바른지 틀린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만약에 잘못했으면 잘못 가면은 you block it. 그냥 그러면은 뭐든지 하기가 쉬운 겁니다. 뭐든지. 얼마나 삶이라는 건 힘듭니까?
어려워요. 우리 살아가는 거 다 어렵습니다. 그 어려운 중에서 우리는 하나님하고 대화하면서 우리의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세월을 아껴라. 이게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바쁘죠 이제. 어, 뭐 학교도 이제 새로 다음 주인가요? 다음 주 화요일? 다음 주 화요일 날이죠. 아, 근데 하, 내가 이걸 또 해야 되나? 여러분 아무리 한숨 쉬고 있어봤자 해야 돼요. 그렇죠? 직장을 가야 되는데 아우 나 직장 나가서 월요일 날 좀 쉬었으면 좋겠다. 아무리 여러분 한숨하고 어 정말 먼데이 그 저기가 있더라도 나가서 일을 해야죠. 그런데 이왕이면은 이왕이면은 믿는 사람답게 처한 일을 여러분이 밝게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사람들 만나도 그저 하나님이 항상 짝지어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이 짝지어준 사람이에요. 아, 그럼 얼마나 좋습니까? 이 사람이 나한테 정말 해를 하더라도 그 해가 나한테 하나님이 wake up 하는 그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그 사람도 나한테 유익이 되는 겁니다. 여하튼 여러분 지금 시간은 이 시간에 머물지 않습니다. 시간은 계속 흘러요. 설교한 지 벌써 지금 이십 분입니다. 시간이 흘렀어요. 어, 제가 막 설교 본문 틀리고 옛날 같았으면은 제가 막 oh my God 이거 어떡하면 좋아? 뭐 이렇게 하고 했을 거예요. 근데 요즘은 실수해도 it's okay. 실수 어떻게 했는데 거기서 지금 뭐 저기다 대고 어머 바꿔주세요 뭐 하고 그러면 더 어수선한데 어, 여러분 덕분에 성경 본문 말씀 조금 더 읽었잖아요. 그렇게 생각하고 세월이 이 시간이 얼마나 precious한데요. 오늘이 항상 제가 영어로 기도할 때 항상 뭐라고 기도하냐면 항상은 아니지만 Thank you for the gift of today. 하나님 오늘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왜 오늘은 여러분한테 선물입니다. 그 선물을 어떻게 쓰시겠어요? 그냥 선물 받았는데 포장도 안 풀고 그냥 쓰레기통에 넣겠습니까? 아니죠. 이 하루는 엄청 중요합니다. 내일도 중요하고 시간 시간 중요합니다. Make the most of it. 최선을 다해서 나로 하여금 영향을 미치게 이 내 이 모먼트가 나의 삶이 어떻게 변화가는지 여러분 모르는 겁니다. 자살하는 사람이 누구랑 한순간 만나서 자기의 삶을 바꾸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그 순간이 없기 때문에 자기 목숨을 끊는 데까지 가는 요즘 세상.
여러분, 요즘은 왜 이렇게 정치하는 사람들, 사업하는 사람들, 특별히 청년들 그 아이비리그에 그렇게 많대잖아요. 특히 아이비리그에 엄청 많답니다. 거기에 가가지고 당해내질 못하니까 어, 다 자기가 똑똑하다고 온 사람들 그 중에서 견뎌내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니까 depression 걸리고 끝내는 어, 자기 목숨을 끊는. 우리는 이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데, 남은 우리의 삶의 시간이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미션이 있는데 어, 저는 분명히 목회자들한테는 너는 예수를 증거하라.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이거, 이거가 내 메시지다. 나는 너한테 그것을 줬어 하는 그 미션 마인드 때문에 저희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겁니다. 전도는 여러분입니다. 전도는 나가서 직장 동료, 어, 아니면은 나의 친척, 엄마, 아빠, 그리고 학교의 colleague들, 교수님들. 여러분 담대하게 못하죠. 괜찮아요. 여러분 가서 뭐 누구 붙잡고 예수 믿으십시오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기도하세요. 누굴 만나든지 하나님, 저 사람이 예수를 모르네요. 저분 빨리 예수 믿게 해주세요. 그래서 영생 얻게 해주세요. 이게 여러분의 롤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어, 우연찮게 그 사람이랑 어떻게 자리를 같이 하게 되네? 커피 마시게 됐네? 그럴 때 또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나아가는 게 우리가 이, 이 아주 한정된 시간을 맥시멈으로 정말 보람있게 보내는 시간입니다. 술 취하고 뭐 게임하고 뭐 안 하라는 거 아닙니다. 요즘 뭐, 뭐 말도 못하죠. 뭐 어른애 두 살짜리부터 뭐 아이폰 달라 그래가지고 이러고 있잖아요. 어, 뭐 어떻게 할 수가, 요즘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빠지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삶을 거기에 투자하지 마십시오. 이 정말 precious한 이 시간이요. 술 취해서 내 자신이 아닌, 내 자신이 아닌 속에 눌리고 눌리고 눌렸던 그게 폭발하고 어, 내가 실수하는 그런 일 하지 마십시오. 더군다나 드럭하고 뭐 이런 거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마귀는요 하나 딱 맛보게 하고 계속 완전히 끌어다닙니다. 여러분이 it's up to you. 여러분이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느냐. 여러분 멋있게 살아가십시오. 이왕 크리스찬 된 거 멋있는 크리스찬 되십시오. 이왕 어, 결혼했으면 정말 최선으로 결혼 생활 행복하게 하십시오. 학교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힘들어요. 어려워요. 직장 어렵습니다. 하지만 거기에서 make the best of it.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각 순간순간을 하나님하고 동행하면서 enjoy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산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정말 카이로스 시간을 갖고 우리가 한정된 시간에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